여러분 안녕하세요. 굿찌입니다. 히. 여러분, 네, 며칠 전부터 갑자기 날씨가 확 더워져가지고 오늘 이거 지금 조리하는데 완전 더워졌어요. 우선 콜라 먼저 마시고 말씀드릴게요. 이 앞전 영상에서는 참치회를 먹어서 몰랐는데 너무 덥네요. <laughs> 이제 에어컨 빠방하게 틀 계절이 온 것 같아요. 더우니까 이열치열 매콤한 쭈꾸미에 삼겹살인데요. 도톰한 삼겹살 아니고 냉동 삼겹살 아니고 대패인데 생대패 삼겹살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생대패 삼겹살은 빨리 굽히면서 먹기도 되게 편하고 되게 고소하고 되게 맛있어요. 원래 쭈삼에는 네, 소주가 원래 빠지면 안 되는데 제가 요 며칠 연달아 술을 마셔서 오늘은 식사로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네, 싸먹으려고 길게 잘랐어요. 음, 맛있어. 소스 와사비 마요. 와, 와사비 마요 진짜 너무 맛있어. 음.
아, 시원해.
짜자잔, 짜자자자자잔. 사진의 하이라이트 볶음밥. 아, 너무 맛있어. 입에 많이 넣고 싶은데 너무 뜨거워가지고 조금씩밖에 못 먹겠어요.
네, 핫찌님들. 로잉. 오늘도 이렇게 너무너무 맛있게 매콤한 쭈꾸미 볶음이랑 생대패 삼겹살이랑 먹어봤는데요. 당연히 쭈삼은 꿀조합이죠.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완전 쭈꾸미가 탱글탱글하고 삼겹살이 얇지만 엄청 고소했어요. 너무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핫찌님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굴럭대는 하루 되세요. 안녕. 뿅.